오빠, 난 디카페인 없는 걸로.
카페인이 있는 걸로 아무거나 시키면 되는 거지?
아니, 디카페인 없는 걸로.
카페인이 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은 거야? 아니면 카페인이 없는 커피를 원하는 거야?
커피 말고 디카페인 없는 밀크티나 그린티 말이야. 나 아침에 커피 마셔서 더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다영아, 디카페인의 D자가 분리 혹은 제거된 이란 뜻을 갖고 있어. 그래서 디카페인은 카페인이 없는 모든 음료들을 다 얘기하는 거지.
디카페인이 카페인이 없는 거면, 근데 내가 디카페인 없는 음료라고 했으니까?
아? 아하?
<laughs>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오빠도 주식해?
주식?
요즘 다들 한다길래.
뭐 있긴 있지. 근데 왜?
나도 하나 사볼까? 하나 추천해주라.
뭐 처음이면 가장 간단하고 안전한 게 삼성 주식 어때?
삼성?
응.
오케이. 당근.
진짜로?
와, 오빠 이거 진짜 이쁘다.
그니까 와, 이런 것들 우리 집에도 좀 갖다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지?
나 이 별가사리가 색감이 진짜 이쁜 것 같아.
<laughs> 불가사리.
별가사리.
아니, 별이 아니라 불가사리.
왜 그래? 별가사리가 맞지. 불가사리는 미스테리한 7대 건축물이라고.
그건 불가사의, 얜 불가사리.
아, 불가사리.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싸늘하다.
잠겼나?